공기업 비정규직의 정규화 그만해 주십시오라는 청와대 청원이 이십삼만 명에 육박했습니다. 어, 독취사를 비롯한 취업 관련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우리, 우리도 이렇게 될지 몰랐다, 배신당했다며 어, 자기 고백적 분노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에서 아빠 찬스에게 좌절한 젊은이들에게 이번 인국, 인공국 사태의 문빠 찬스는 절망을 느끼게 하고 있습니다. 이번 인공국 사태는 단순한 채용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굉장히 부정, 어, 어떤 부정의한 문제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불보듯 뻔한 경영난에 앞으로 닥쳐올 것은 공채가 아니라 구조조정일 것입니다. 인천국제공항은 개항 이후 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적자가 예상됩니다. 코로나로 인해 이십만 명이었던 이용객 수가 오천여 명으로 급감함에 따라서 작년 팔천억이 넘던 흑자가 올해는 백칠십억의 적자로 돌아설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결정은 청와대 발표처럼 공채 확대로 이어질 것이 아니라 구조조정으로 귀결될 수밖에 없습니다. 있는 인력도 제대로 운용할지 궁금합니다. 불보듯 뻔한 경영난을 앞둔 회사의 인력 규모가 두 배 이상 높아지면 전 사원이 허리띠를 졸라매야 합니다. 인천국제공항에서 일할 날을 꿈꾸고 있던 청년들이 설 자리가 과연 있겠습니까? 두 번째로는 문재인 성은이 망극한 오월 십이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정규직 전환 사건에서 채용 과정에 있어서의 불공정이 낱낱이 드러났습니다. 특히 이번 사태의 가장 큰 문제점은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에 집착하는 공사의 결정에서도 드러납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십이일 이전 입사한 관리직 미만 대상자는 이번 채용 절차에서 엔씨에스 시험이 면제되고 자회사로 고용시험을 보는 대상자에게는 인성시험이 면제됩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성은은 엔씨에스를 면제하게 하고 문재인 대통령의 성은은 인성마저 인정하게 하는 큰, 어, 효과가 있습니다. 왜 하필 오월 십이일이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취임 후 첫 외부 일정으로 방문한 곳이 인천공항공사였고 그 날짜가 바로 오월 십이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문재인의 성은을 입은 당사자들은 취준생들이 밤낮으로 준비하는 그 시험과 무관하게 채용 과정에 진입하게 됩니다. 이래도 이번 결정에 불공정을 제기하는 사람들이 잘못된 것입니까? 황덕순 수석처럼, 수석이 이야기한 것처럼 그저 청년들이 예민하기 때문입니까? 청년들이 로또 채용이라고 분노하는 이유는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는 연봉 이백만 원 차이에 불과하다는 정부 당직자의 해명입니다. 이에 대한 팩트체크와 기사가 난무하고 있습니다. 현재로서는 그저 이백만 원 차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천구백이 명의 여객 보안 검색 인원이 노, 인원 중에서 노조위원장이 선출되면 연봉 협상을 통한 현재의 임금 구조를 당연히 뒤바꾸려고 할 것입니다. 총파업은 불보듯 뻔합니다. 더 큰 문제는 그 볼모가 우리 대한민국의 관문인 인천공항의 보안 검색이라는 것에 있습니다. 공항의 여객 보안 검색 업무에 차질이 생기고 어떤 위험이 초래될지 아무도 내다볼 수가 없습니다. 청와대는 네 번째로 청와대는 오월 이십일 날 있었던 회의와 그해 청와대가 일방적으로 묵살한 이천십구 년 이월 노사 합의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해명하셔야 합니다. 청와대는 이천십칠 년에 노사 합의를 들먹이며 준비된 정책이라 주장하지만 기존 보도와 노조에서는 오월 이십일 청와대 회의로 관계 부처의 반대 의견이 묵-, 묵살되면서 급물살을 탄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회의 관계자와 참석자가 누구였는지, 내용이 무엇이었길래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팔일 이루어진 노사합의와는 다르게 직고용 수순을 밟게 되었는지 반드시 해명해야만 합니다. 이 정부는 청년들과 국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반성하고 이번 정책을 전환할 것을 촉구합니다. 이상입니다.